약간 제보가 들어왔는데 오늘 청새치팟을 한번 해보셨대요. 행기는 삼천팔백 들고 시작했고 시간은 못 들어봤는데 선원은 십팔 데미지 선원에 그 부유물 십 퍼센트 획득 시 한 번 더 획득하는 아르페린 사용했고, 어, 삼천팔백 행기 썼을 때 주화 천육백사십 얻었다고 하거든요. 행기는 약 천당 사백삼십 정도. 요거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 약간. 우리 끌망은 얼마나 되는지 배름 빨리 가보고 싶네요. 오, 거의 다 왔어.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오네입니다. 오늘 뭐 해볼 거냐면, 오늘 일월 십육일 패치로 그 이제 각 배에 맞는 그 인양이라든지 뭐 탐사, 끌망 이런 포인트가 많아졌다고 해- 하거든요. 제가 어제 풍백을 육 렙을 만들어서 일단 선원은 서연과 시아린 착용했고, 이 풍백 모래폭풍 끌망 얼마나 효율 좋은지 한번 테스트 하려고 해요. 위치는 서해바다 그 고립된 영원의 섬, 고립된 영원의 섬 근처 모래폭풍 지역이고요. 물론 효율은 그 은광 쓰면 더 잘 나오겠지만 파랑색이랑 보라색 위주로 끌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록색은 무조건 거르고요. 일단 끌망은 저 무조건 서해 와야 되는 이유가, 동해에서는 끌망을 하면은 파, 파랑색 포인트에서 붉은 새우를 주는데 서해에서는 알록달록 농어를 무조건 줘요. 우리 끌망 포인트 원래 별로 없었거든요. 인양이 진짜 많았어요. 모래폭풍이. 오, 바다장어 세 개. 아, 황금색은 안 하는 게 좋겠네요. 일단 시간은 네 시 한 십오 분쯤에 시작했다 치고. 와, 확실히 끌망 많아졌어요. 많아졌어. 원래 이렇게 많지가 않았는데. 오, 크리 좋구요. 아, 행기는 아까 안 보여드렸는데 약 이천팔백칠십칠에서 시작했어요. 물론 행기가 차는 것도 있을 거니까 한 이천구백 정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보통 바크스톰을 되게 많이 올려가지고 모래 폭풍지역 풍백 올린 사람이 생각보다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이거 하나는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확실히 포인트 진짜 많죠? 어장 포인트가. 크리 잘 터지네 생각보다. 이거 진짜 효율 좋게 하려면 이거 껐다 켰다 하는 게 좋거든요. 너무 귀찮잖아요 그럼. 내구도는 강인이라 그런지 진짜 안 딸라요.
이건 행기 소모 안 하는 거니까 했어요. 이게 또 끌망 크리 확률이 원래 조금 낮았는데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패치 노트에서. 오, 푸른빛 구라미 잘 잡혀, 잘 잡혀. 좋아, 좋아. 보라 포인트가 되게 많아서 좋네요. 원래 진짜 끌망 끌 데가 없었는데 한파 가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원래 저도 기회나 좀 모으면. 그래도 인양이랑 탐사가 조금 있네요. 어장이 제일 많긴 한데 저 행기 한 이천쯤 썼는데 어, 내구도가 <clears throat> 삼분의 일 남아서 수리 한번 하고 다시 가야겠네요. 그러니까 이 일월 십육일 패치 이전에는 농어가 되게 많이 잡혔는데 지금 보면은 장어가 되게 많이 잡혔죠. 그리고 크리가 되게 잘 터져. 전에보다. 그냥 약간 체감인데요, 이거. 제가 그냥 보통 때부터 이 모래폭풍 끌망을 몇 번 했거든요. 개인적인 체감인데 훨씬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어장, 어장도 확실히 많아졌고 시간 대비 이 행기 소모도 빨라졌고 좋은 것도 많이 줘요. 원래 푸른빛 구라미 진짜 한두 개 보면은 많이 봤던 건데 거의 황어도 한 열 개 미만이었고 지금 보면은 이천밖에 안 썼는데 황어, 황어 삼십 개거든요. 근데 확실히 강인되니까 좋긴 좋아요. 하루 종일 들어가 있어도 내구도가 안 달라. 와, 보라색 개 많아. 지금 보여요? 보라색. 여기 먹고. 오. 이게 크리가 터지면은 보라색에서는 무조건 그 황, 이거 황어랑 구라미가 무조건 나오는 것 같아. 두 개씩. 크리 효율이 올라갔네. 그리고 파란색에서 크리 터지면은 그 장어 둘에 황어 둘. 근데 극한의 효율충 하려면은 보라색만 공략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그러기에는 시간이 보통 많이 소비되죠. 끌망 진짜 약간 꿀팁이 이게 계속 끌고 다니면은 <clears throat> 십이마다 그거를 주는데, 이 농어 주는데 이거 효율 생각보다 안 좋거든요. 그래서 필요 없을 때는 최대한 꺼서 저거를 안 습득해 주시는 게 좋아요. 껐다 켰다 하기가 생각보다 귀찮죠. 파랑, 아, 보라색에서 이제 최소 장어네, 장어. 파랑은 최소 농어. 어, 뭐야, 망가진 그물 뭐죠? 아, 검은 해적은 안 구출할 수가 없죠. 크, 프로키언. 황금인가? 황금 보급도 안 먹을 수 없으니까 먹어주고. 칠십 남았어요. 칠십. 오십이. 최대한 보라색만 좀 공략할게요. 장어 백오십사, 농어 구십일, 얘가 뭐였지? 황어, 황어 사십이, 구라미, 구라미 이십사, 그 다음에 실패한 거죠.
망가진 그물 세 번. 그 다음에 전격이 심해요. 요렇게 나왔고요. 어, 저 베른 가서 저거 바꿔서 해적주화 몇 개 되는지 한번 볼게요. 중간에 해적 한번 캐서 행운의 기운 소모 십 했다는 거 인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 뭐 베른에 거의 다 와가는데, 그 서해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 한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소모가 되더라고요. 왕복. 그리고 수리는 이제 서해 바다 올 때 한번, 이제 서해 바다에서 동해로 갈 때 한번, 끌망 중에 이제 한번 이렇게 했고요. 실링은 한 사, 오천 정도, 얼마였지? 기억 안 나는데 아무튼 육천 정도 소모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약간 제보가 들어왔는데 오늘 청새치팟을 한번 해보셨대요. 행기는 삼천팔백 들고 시작했고 시간은 못 들어봤는데 선원은 십팔 데미지 선원에 그 부유물 십 퍼센트 획득 시 한 번 더 획득하는 아르페린 사용했고, 어, 삼천팔백 행기 썼을 때 주화 천육백사십 얻었다고 하거든요. 행기는 약 천당 사백삼십 정도. 요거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 약간. 예, 우리 끌망은 얼마나 되는지 베른 빨리 가보고 싶네요. 어, 거의 다 왔어. 근데 끌망이 여기, 여기 지역이거든요. 여기 지역인데 로헨델이 나오면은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아무래도 좀 줄어들 것 같아서 좀 더 효율이 생기지 않을까 싶은데, 보라색만 계속 공략하는 게 제가 봤을 때 효율 가장 좋을 것 같은데 보라색만 공략하는 거는 사실상 좀 힘들죠. 시간이 너무 많이 소모되니까 파랑이랑 보라 이렇게 같이 공략해주면서 약간 보라 위주로 그 끌망을 해주는 게 아무래도 효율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싶고요. 확실히 청새치팟이, 어, 행기 소모 대비 이제 주화를 많이 주긴 하네요. 마르페리니아 약간 고래분들이면은 다 가지고 계실 거고, 이게 끌망이 좀 안 좋은 게 일정 거리마다 이거 행운의 기운 십이 소모해서 물고기 자원 얻는 게 이제 되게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최대한 안 하는 게 좋아요. 저도 몇 번 빠졌는데 저걸로 행기가 베른에 갔는데 턴번개가 없고 작살하기가 있어서 아르데타인으로 왔어요. 과연 몇 개나 바꿀 수 있을지 좀 기대되고요. 어, 해적, 해적주화 몇 개였지? 제가 칠백육십일 개? 아, 칠백육십오 개. 어, 대충 천당, 천당 이백육십 개 정도나. 일단 그래도 뭐 장점은 혼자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청새치팟은 좀 파티로 해야 되는데, 아, 효율이 거의 두 배 차이.